해가지고 그 로그 이의 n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그러니까 자연수니까 n은 이의 거듭제곱 꼴이 될 거야. 그러니까 n 값이 뭐 이의 일 승, 이의 이 승 막 이렇게 이런 애들이 있는데 로그 이의 a도 지금 정수래. a는 그러니까 정수니까 여기서 이제 a 값은 그냥 이의 k승 형태로 생기면 되는데 k가 말 그대로 정수지. K가 영일 수도 있고 몇일 수도 있어. K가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는 거야. K가 마이너스 일이어도 마이너스로 나오잖아. 이의 마이너스 일 승 같은 거. 그래서 여기서는 K가 정수, K는 정수. 그러니까 너희가 아까 n 같은 거를 이의 얘들아 뭐 K의 뭐, 뭐, 뭐 t승이라고 잡을까? T는 그럼 뭐가 돼서 T는 자연수였잖아. 이런 차이가 좀 있는 거야. 이 말 이해되지? 그래서 뭐 이렇게 좀 써놓을 수가 있고, 뭐 이거는 뭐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자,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그 밑에 거를 좀 보시게 되면은 요거는 곱하기니까 좀 약분 되지. 네가 이거 너희 로그 A에 바로 n 곱하기 a 제곱 좀 나오겠니? 이거 밑, 상용로그로 밑변환 했다 쳐봐 얘들아. 그럼 어차피 이렇게 약분 돼버리니까 로그 A에 n 곱하기 a 제곱 좀 나오겠지. 지금 머릿속에서 계산할 수 있어. 상용로그 계산하면 밑변환을 해버려. 그러니까 너희가 뭐 이렇게 되니까 얘는 이 더하기 뭐가 돼? 로그 A의 n인가? 로그 A의 n. 이렇게 너희가 써버릴 수가 있어. 근데 우리가 아는 건 로그 이의 n이 자연수고 로그 이의 a가 정수인 걸 알고 있잖아. 그래서 조금 형태를 좀 바꿔야 되겠지 얘들아? 그러면 이 더하기 로그 이의 a 그 다음에 로그 이의 n으로 바꾼 이유가 뭐 이런 형태를 좀 맞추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내가 좀 이야기를 한 거야. 괜찮겠지? 그래서 너희가 이제 그 뭐시니 얘들아? 근데 뭘 구하는 거야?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양수 A의 얘들아 개수를 좀 구해줘야 되는데 얘가 지금 자연수가 나와야 되는 거지? 이 조건이 자연수였잖아, 그치? 그러니까 너희가 맨 밑에 있는 요 식이 자연수 값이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은 너희가 요 값이 자연수도 되는데 마이너스 일도 되지. 동그라미 친 게, 그치? 그, 왜냐면 여기 자연수가 나와야 되니까 이거 자체가 자연수 하려면 이거 자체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도 괜찮은 거야, 그치? 그래서 요렇게가 좀 있어서 요거 좀 세줘야 되겠네, 얘들아. 그래서 뭐 n의 최소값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몇 개 대입해보다가 나오는 거 그냥 최소값 뭐 구해주면 되겠다, 얘들아. 그러면 얘는 뭐 이 상태로 놓는 것보다 얘들아 얘가 이 더하기 로그 이의 a가 되는 거니까 로그 이의 a는 로그 이의 a니까 a가 이, a를 내가 이의 k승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k분의, 알겠지 얘들아? 내가 a를 이의 k승 놨으니까 여기다 이의 k승 놔주면 그냥 k가 되겠지. N은 얘들아 이의 t승으로 놨으니까 그냥 여기를 뭐라고 놔주면 돼? t라고 놔주면 되겠지. 그러면 너희가 지금 t는 뭐가 되는 거야? t는 자연수였고 그 다음에 k는 뭐였던 거? 정수인 거. 이게 또 필요하네 얘들아, 풀라 그러면.
여기서 얘가 지금 자연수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n이 정해, 우리는 어차피 지금 에프엔을 구하는 거니까 n이 주어져 있다는 건 t값이 주어질 때마다 n이 하나씩 주어지지. 뭐 t가 삼이면 n이 팔이다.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 말 이해돼? 그래서 너희가 지금 봐봐. 문제에서는 에프엔이라고 했을 때 너희가 에프엔이 몇이 나와야 돼, 얘들아? 칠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근데 이거 정확히 읽어보게 되면 너희가 양수 a의 개수가 이제 에프엔이니까 n이 주어진다는 건 t가 주어진다는 거야. t값을 내가 하나 줄 때마다 얘들아 봐봐. k값, k값이 주어질 때마다 누가 나오니까 a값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 이 말 이해되겠어? 그래서 너희가 t값이 주어질 때마다 k값이 나오는 게 그게 개수인데 그 개수가 몇 개가 나와야 돼? 일곱 개가 지금 나와야 된다. 뭐 요렇게 너희가 좀 봐줄 수가 있는 거야. 이 말 이해되겠어, 얘들아? 무슨 말인지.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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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n이 주어질 때 a의 개수를 구하는 걸 나는 t가 주어져 있을 때 k의 개수를 구하는 걸로 바꾼 거야. 어차피 t가 주어질 때마다 n이 하나씩, k가 주어질 때마다 a가 하나씩 주어지니까. 그러니까 누가 기준이 되는지가 중요한 거야. 누가 기준이야? t야 k야? t가 키, K, 기준이 되는 거야. t값이 주어졌을 때 k값이 몇 개가 나와야 돼? 일곱 개가 지금 나와야 된단 말이야. 이 말 이해돼? 그러면 너희가 k가 사실 마이너스 t인 건 하나 먹고 들어가는 거지.
예.
무조건 얘들아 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너희는 얘들아 이 k가 어차피 이제 그 음의 정수, 어차피 t가 지금 자연수거든. 양수란 말이야. 이 말 이해돼? 그럼 k가 얘들아 마이너스 t가 되는 거, k가 음의 정수가 되는 건 딱 하나밖에 없겠지. t랑 어떻게 되는 거? 같은 거. 그럼 나머지가 이제 몇 개가 되면 되는 거야? 여섯 개가 돼주면 되는 거 맞아? 총 몇 개가 돼야 되니까? 일곱 개가 돼야 되니까. 이거 좀 어렵네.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봐봐. t가, t가 누구로 나누어 떨어져야 돼? k로 나누어 떨어져야 될 거 아니야. 양의 약수의 개수가 몇 개인 거, 뭐 몇, 몇인 거 찾는 거야? 여섯 개인 거 찾는 거. 그럼 최초값이 십이잖아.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최초로 양의 약수가 여섯 개인 건 십이란 말이야. 아니면 너희가 이렇게 찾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최소값을 찾는 거니까 소인수가 하나가 있을 수도 있고 두 개가 있으면 이런 꼴이 돼야 되지. 여기 지수들이 있고.
예.
그럼 양의 약수의 개수가 너희가 열두 개가 나올, 여섯 개가 나오면 여기가 몇 승이 돼야 돼? 오 승이 되거나, 아니면 여기가 얘들아, 여기가 좀 뭐 이렇게 일씩 더해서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이거가 되고 이렇게 되면 되겠지. 사 곱하기, 아, 잠깐만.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가 몇 개니까?
여섯.
여섯 개가 나오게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찾을 수도 있는데 뭐 여섯 개 나오는 건 뭐 십이가 밖에 없잖아. 그 앞에 약수의 개수가 적잖아.
네.
그래서 너희가 t가 지금 몇인 거야? t값이 십이. t가 십이니까 얘들아, t가 십이니까. 됐니 얘들아?
네.
자연수 n의 최소값이 k. 그러니까 내가 좀 문자 잘못 놓긴 했다. 여기 k랑 이 k는 다른 거야.
네.
내가 좀 다른 문자로 놨으면 좋았을 텐데, 뭐 m승이라고 놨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k랑 여기 k는 좀 다른 거야. 다음번에 풀 땐 두 번째 푸는 거니까 잘 놓겠지 내가. 너희 첫 번째 풀이니까. 그래서 너희가 이제 t값이 몇인 거야? t값이 십이인 거를 우리가 이제 요거가 이제 이의 몇 승이야?
이.
십이 승이니까 정답 몇 나와? 육 이렇게 나오겠지.
네.
알겠지 얘들아?
요거는 좀 복습을 좀 많이 해볼 만 하겠다, 얘들아. 대충 세면은 좀 맞기가 힘들 것 같아. 알겠지, 얘들아? 좀 정리하시고.
어.